영상 시작에 앞서 시간 없으신 분들이라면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합니다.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 다시 이어가 보자면 이번 아이패드 프로는 단순한 스펙 향상이 아닙니다. 애플이 아이패드 프로를 새롭게 정의한 완전히 다른 차원의 제품입니다. 무엇보다 M4 칩이 맥보다 먼저 탑재되었다는 사실이 놀랍습니다. 처리 속도는 물론이고 발열과 배터리 효율도 더 좋아졌습니다. 그 덕분에 영상 편집이나 전문 디자인 작업도 무리 없이 가능하죠. 디스플레이도 놓치면 안 됩니다. 기존 미니 LED에서 Tandem OLED로 전환되며 더욱 풍부하고 선명한 색을 구현합니다. 실제로 눈으로 보면 감탄하게 됩니다. 현재 최대 10%까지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하실 수 있으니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영상 마지막으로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합니다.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